그럼 본인 몸 중에서 어디가 제일 좀 자신이 있나요?
광배 이제 좀.
광배가 여기 옆에.
어어.
맞아요.
그럼 공작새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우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되는 거예요?
아, 그 정도는 아니고.
네.
음. 없는데?
아, 기다려보세요. 이제
어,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여기 일어나면 안 되나요?
어, 씨, 놀래라.
아, 공작, 공작처럼.
어, 깜짝이야.
어, 공작 꼬리가 나온 거야, 지금.
어, 나 놀랬어.
어. 김예원.
신규진의 짜짜 매수!
짜짜 매수! 이거 안 하면 섭섭해, 이제.
근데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몸이 삐걱삐걱거리잖아.
아, 그러니까.
잘 지냈니?
나 bulk up 한 것 봐.
왜? 살쪘어?
그럼 이거 행복이 쪘나?
아닌데? 아니, 더 예뻐졌는데?
<laughs> 규, 규진이 요새 많이 힘들구나. 아무튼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저번에 했던 것보다 더 열심히 저기 저점에 계신 분을 한번 끌어다가 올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 전에 이제 규진이 텐션부터 올려야겠다. 자, 텐션 올려!
그래 그래 올리자. 어!
<laughs> 짜짜 매수!
뭐였지? 아, 매수! 자, 텐션 올렸으니까 우린 준비가 됐거든.
그렇죠.
근데 게스트가 지금 준비가 됐는가 안 됐는가 뭐.
아, 아, 맛있어.
좀 이상한 소리가 들려.
뭐가 맛있다는 거예요? 이거 먹, 먹방이에요?
맛있는데?
어?
아,
뭐야, 이, 이 전동 커튼 뭐야?
또, 어, 아.
어, 저희 프로가 맛있는 녀석들은 아닌데.
아, 저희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벌써 입추가 지나고 이제 천고마비의 계절.
네. 어, 그러니까요.
천고마비 아시죠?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
맞습니다.
예.
하지만 천고마비가 아니에요.
너 지금 나 살쪘다고 놀리는 거야?
아니야!
아, 나 진짜 살쪘어요, 여러분. 왜냐면 그동안 아, 좀 쉬었어가지고.
스트레스가 많았나 봐요. 어. 아, 지금부터 뺄 수 있어요.
왜요?
또 살쪘다는 소문이 좀 많이 나가지고 여기 광고주분들이 어 광고주분들이 엄청나게 문의가 왔어요.
<laughs> 아, 소문이 났어. 어.
그 중에 이게 대박 다이어트 커피입니다.
그래, 그래. 어.
커피.
아, 커피.
커피 이름이 식구땡이에요. 식구땡 좋아하잖아요.
그게 뭔지 몰라요.
식구땡 좋아하세요?
저요?
네. 식구땡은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커담? <laughs> 그럼 커담?
그게 뭐죠?
아, 모르시구나.
커다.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식구땡이 뭐예요? 밥 먹고 와서 그냥 커피를 먹어.
응. 응.
타서. 그러면 먹었던 탄수화물이 싹 다 없어지는 거예요.
아니, 진짜로 이 제품이 탄수화물을 컷해주는 한국인의 식습관에 그냥 딱 맞춘 체지방 타겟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체중 감소랑 뱃살 제거에 아주 최적화된 다이어트 보조제라고 합니다.
음, 음, 음. 다이어트 제품이 많아요.
맞아요.
근데 보통 육 년 넘게 지속되는 브랜드가 잘 없는데 여기는 이미 육 년은 훌쩍 넘어서 너무 잘 나가요.
헉? 어, 진짜?
얼마나 잘 나가냐면 한국을 넘어서 일본에서도 돈키호테 아시죠?
네. 네. 아, 알죠. 아유, 알죠, 알죠.
거기 가면은 전부 식구땡이에요.
진짜로?
다 그냥 씨, 이거 이게 아니고 다 이거 해가지고 아 すごいすごい うまいうま い하면서 다 어, 이미 또 사천 곳 이상 되는 약국에서 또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아 진, 진짜로? 음.
약국에서 파는 게 뭐예요?
오.
이미 검증이 됐다는 거지.
그 인기 비결이 또 있습니다. 좀 먹기 귀찮으면 또 안 먹게 되거든.
맞아 맞아요.
근데 이거는 스틱 포 이렇게 딱 한 포 있고 그냥 이지 컷.
응.
바로 이렇게
Oh, easy, so easy.
컷할 수, 어, so easy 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휴대가 일단 너무 간편하고 이게 찬물에도 그냥 쉽게 쉽게 녹는데요.
어, 어,
그래서 그냥 이거 들고 다니면서 바로 그냥.
어. 근데 약간 다이어트 제품을 좀 드시다 보면 솔직히 맛보다는 기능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깔끔하지 않은 그 뭔가 애매한 뒷맛이 좀 남아있기 마련인데 요거는 고소하고 은은한 아메리카노 맛 식구땡 오리지널이 요겁니다.
그건 맞아요. 네.
그리고 헤이즐넛 맛 식구땡 브라운 에디션입니다. 이거 브라운.
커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청귤 그리고 라임 맛, 스파클링이 느껴지는 그린 에디션, 그리고 이 레드몬 에디션이 자몽 honey black tea 맛, 취향에 맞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파격 세일을 또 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 오리지널 오리지널 이만 팔천 원짜리를 지금 만 구천구백 원에, 브라운이 요게 삼만 원인데 요것도 만 구천구백 원.
그치, 딱 우리 채널에서만. 오,
그린이 가격이 좀 있네. 삼만 팔천 원인데 이만 천구백 원. 그리고 요 친구도 삼만 사천 원짜리를 이만 천구백 원.
사은품이 이거 미니 박스인데 이게 여섯 포짜리예요.
이게 서른 개 들어가 있는데 여섯 개짜리를 그냥 이 중에서 랜덤으로 주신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고정 댓글 확인하셔가지고 탄수화물 관리, 지방 관리, 식후땡으로 끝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치자. 하나, 둘, 셋. 식후땡!
식후땡! 어, 손을 왜 이렇게 했노? <laughs> 자, 아, 오늘 아주 또 아름다우신 분이 또 저를 보기 위해서 또 찾아주셨는 것 같은데, 예, 예.
그쵸. 아, 아 그래요? 아, 예. 소개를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저는 아 제가 <laughs> 아 제가 아,
아, 아 제가 해드려.
아니, 저,
아 소개해주세요.
아, 먼저 하세요. 아, 먼저 하세요.
어, 근데 듣기 너무 편했어.
어, 당찬 좋은데?
내가 회사 인사과 사람처럼, 어, 면접을, 어, 톤이 너무 좋았는데요.
어, 어. 어, 그치, 그치. 네, 해주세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다롱으로 활동 중인 정다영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야, 이거 되게, 어, 좀 오글거린다.
왜? 좋구만.
아, 그래? 아무튼, 어, 다롱님.
네.
제가 좀 설명을 보충해드릴게요. 종목명 헬스케어 대장주 다롱, 본명 정다영, 출생 이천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만 스물한 세.
응.
우와. 월드컵 못 보셨겠어요?
월드컵 베이비인데,
난 봤는데. <laughs> 매수 요인, 운동하는 쇼츠만 올렸는데 조회수 삼백만 이상 기록했고요. 팔로워가 사십이만, 헬스계의 카리나입니다.
어?
왜요?
이 헬스계에 여러 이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그 중에 제가 먼저 알게 됐던 게 헬스계의 윈터 씨가 계세요.
아, 그래요? 어.
그랬는데 얼마 뒤에 보니까 헬스계의 카리나가 나왔대. 이 양반들이 지금 장난.
여, 여기 카리나.
그랬는데 이분이었던 거지. 어.
아, 어, 곧 결성하겠는데?
어, 같이 운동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같이 운동해요, 윈터님.
서로가 서로에게 윈터 카리나.
아, 네, 이거.
야, 이거 어, 아 근데 그 카리나를 본인이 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죠.
리스크 요인, 가오를 좀 부림.
아!
스스로 컨셉 중이라고 설명. 오늘은 무슨 컨셉을 잡고 왔을지 모름.
무슨 컨셉을 잡고 오신 거죠?
추천해주세요. 아직 막 정한 게 없어서.
아, 추천을 해달라고요?
네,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현모양처 스타일 좀 좋아하거든요.
아쉽게도 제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서.
그럼 왜 저한테 아까 잠깐 안 계실 때 또 잠깐의 사나움을 좀 나눴는데,
또 그새 또 이렇게 자, 잠깐만 나와보시죠 해가지고 그새 또 잠깐만 프로그램 얘기하는 척 하면서 또 이렇게 막 사담 나누고 한 거야.
아, 에이, 에이! 아니 무슨 뭐 아니지.
아, 그러면 그러면.
나는 이분을 또, 난 또 헬스인으로서 알고 있었고,
응. 어, 진짜?
오.
그럼요. 반가운 마음에 대화를 나눴는데 요런 이런 토크쇼 이런 게 처음이잖아요.
응.
어, 맞아요.
예, 굉장히 떨고 있는데 요럴 때 자기도 몰랐던 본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 지- <laughs> 아 진짜요?
이상한 이상한 모습이. 그냥 그래서 컨셉을 잡을 필요가 없다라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아,
아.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 뭐 일단 컨셉은 차차 알아가는 걸로 하고.
여기가 뭐 하는 곳인지 혹시 알고 오셨나요?
저 매수하신다고.
예.
아, 아,
아, 근데 아무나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네, 그렇죠. 네.
아.
앞에 사실 앞에 게 중요하거든요. 앞에 게 저점인데 어때 본인은 충분히 성장 가능한 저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잘 찾아왔네요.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
잠깐만요. 아, 사실 이런 게 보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차차 이제 알아가는 중이긴 한데, 그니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쵸, 오늘 이제 좀 보여주실 거라 믿고.
근데 이미 조회수는 좀 보여주고 계신 것 같은 게 그냥 운동하는 쇼츠가 뭐 삼백육십오만에 뭐 이백사십칠만에 이백만에 뭐 이게 그냥 쭉쭉쭉쭉 그냥 넘어버리네요.
그러게. 근데 운동을 어떻게 하시길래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와요?
이쁘게 하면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운동을 예쁘게 할 수가 있어요?
이쁜 척을 하면서 영상을 찍으면은 아, 이쁘게 나와요.
어, 그래요?
아니, 아니 근데 맞아요.
<laughs>
그럴 수 있는데 이게 사람이 무게를 치거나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코 찡긋이라도
응. 저절로.
아, 아 이게 사실 제가 영상 찍을 때는 무게를 좀 덜 꽂아요.
이게 하게 된단 말이에요.
아, 약간 그림, 그림으로.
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어.
어.
일단은 제가 외월사 왼쪽 얼굴이 이뻐요.
왼쪽이 잘 나오는구나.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토크쇼 하려고 이렇게 돼요.
어.
저는 오른쪽이 예뻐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괜, 괜찮으시겠어요?
사실 이렇게 해도 돼요.
다들 등 돌리지 마.
어.
나 소외받는 것 같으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진짜, 예.
그래서 이제 왼쪽에 카메라를 두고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어, 한 번밖에 안 합니다. 한 번이면 무게 쳐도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부끄러워요. <laughs>
어.
아, 근데 원래 인스타에 올라가는 그 한 컷이 진짜 중요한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거거든.
맞아요.
사진도 사실 천 장 찍어서 그 몇 장 올리는 거잖아요.
어, 맞아요.
예, 이해하죠.
자, 백 개 찍습니다.
어, 그러면 헬스계 거의 top class라고 볼 수 있는 신규짐이라고.
아, 알죠, 알죠.
아, 근데 그 조금만 일찍 나타나셨으면 제가 섭외도 하고 했을 텐데 지금 채널이
응.
운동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섭외 제가 맨날 맨날 오운환을 올리는데 저 운...
증거 있나요? 혹시 오운한 증거?
있죠, 있죠. 아, 딱 태가 나지 않습니까?
근데 운동하는 사람들끼리는 그게 있잖아요. 아, 운동 진짜 했네, 안 했네.
남자들은 이제 한번 어 반갑다 한번 안으면 여기서 이렇게 만지기 시작해요. 어, 와, 어, 아, 남자들끼리 아, 포옹하면서 이렇게 딱 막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돼.
아, 남자들끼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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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운동 좀 했네가 되는 거야?
아,
여, 여기는 욱 만지고 이제 넓이를 가늠하고, 어, 야, 지금 하부 승모 보소.
어. 어. 어.
어때, 그래도 좀 운동한 것 같지 않아요?
아, 손 굳은 살 보면 알 수 있어요.
미리 얘기하는데 저는 굳은 살이 없어요.
아,
나는
아, 근데 진짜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 여기, 여기 있잖아.
있어. 나
심지어 나도 조금 있어. 조금이지만 조금 있어, 조금.
굳은 살 없으면은 운동인으로 좀 인정하기가 좀.
저는 장갑을 일부러 껴요. 이게 싫어서.
혹시 그것도 증거가 있을까요?
저 혹시 저 취조하러 오셨나요? 아, 그래도 이 운동 쪽으로 어느 정도 콘텐츠를 팠으면 그래도 뭔가의 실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사실 헬스에서 중요한 거는 삼 대 중량이거든요.
음, 그죠.
얼마 치십니까?
제가 한 이백 정도?
어, 진짜?
보통 몇 치세요?
나?
네, 사람 치는 거 말고.
제가 비공식 천육백칠십이었나?
단위가 그램 아닐까요?
아, 그램 아니고 이 양반이 제대로 재본 적은 없는데 딱 헬스 이 년 차인가?
아, 진짜, 진짜 솔직히. 네.
그때 딱 삼백 나왔을 거예요, 아마.
아, 그럼 그 나눌 수가 있나?
근데 이백이면 진짜 대단한 거예요. 벤치는 얼마 못 드실 것 같고.
벤치는 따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버헤드 프레스로 이제 측정을 해요.
어, 그걸로 한다고?
네.
아, 일단 들어봅시다.
일단은
규진이 신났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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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아니, 보니까 요 앞에 뭐 가오를 좀 부림 이게 있어서 뭐 얼마나 또 가오를 부리나 한번 보려고.
얼쑤! 아, 그쵸, 그쵸. 그치, 그치, 그치.
또 들어봅시다.
일단은 스쿼트 팔십 킬로그램, 데드리프트 팔십 킬로그램, 그리고 오버헤드 프레스 이십 킬로그램.
응. 응.
음.
아, 백팔십이네. 이백이, 이백이 안
이십 킬로그램나 올렸네요.
그치, 이십 킬로그램면은 꽤 큰
되네요.
아, 그럼 실례지만 몸무게가.
차이잖아요?
오십 천?
와, 그러면 진짜 이건 진짜 대단한 거야.
네, 간당간당이지.
왜냐면 자기 몸무게 두 배, 두 배잖아, 두 배.
그렇지, 그렇지.
이, 이 논리 되면 나는 거의 스쿼트를 백육십을 해야 돼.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되게 힘 좋은 거야.
어,
되게 평론가처럼, 아, 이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거든.
나 전문가야.
막 이러면서 막, 그건 인정, 인정.
어, 아, 나, 나, 나쁘지 않네요.
감사합니다.
어, 어디를 제일 열심히 해요?
저 하체.
하체.
방금 뭐였죠?
하체를 운동하시는 거 맞으시죠?
아, 왜 이래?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아, 하체는, 아, 솔직히 말하면 상체충이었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는 뭐 유전이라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핑계 아닐까 싶.
아, 오늘 하체하는 날인데 진짜 이거 뭐 찍어갖고 올릴 수도 없고 참. 아, 근데 핑계긴 한데, 근데 아까 뭐 벤치는 왜, 가슴은 왜 안 해요?
화이팅! 가슴 운동을 하면은 이제 그 부위에 지방이 타기 때문에 이제 여자의 가슴은 지방이잖아요.
아.
이게 사라질까 봐 하지 않습니다.
아이, 무슨 소리야.
오.
이게, 이게 그 지방,
논리적이죠?
이게 아이씨. 이게 아이씨.
야, 이게 더 이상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전혀 걱정 안 해도 난 이거 들었어. 진짜 보디빌더한테 들었는데 작아지진 않는다.
아,
왜냐? 이 지방은 여기 있는 지방이랑 달라.
타는 지방이 아니구나.
아, 달라요?
다르고 가슴 안에 근육이 있기 때문에 요 안에부터 이렇게 커지는 거지. 어, 그래서 어, 가슴 그래도 조금씩은 해야 돼요.
아, 정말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형 본인 몸 중에서 어디가 제일 좀 자신이 있나요?
광배 이제 좀.
광배가 여기 옆에
어, 어.
맞아요.
그럼 공작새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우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되는 거예요?
아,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아, 그 정도는 아니고.
네.
없는데?
아, 기다려보세요. 이제
어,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여기 일어나면 안 되나요?
어, 씨, 놀래라.
아!
아, 공작, 공작처럼.
어, 깜짝이야.
어, 공작 꼬리가 나온 거야, 지금.
어, 나 놀랬어.
어.
<laughs> 아, 이게 왜? 아, 여기에서 보여드릴게요.
아, 나 해. 어, 어.
네네네.
어때요?
우와!
어, 있네.
어때요? 잘 보이시나요?
어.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오, 진짜, 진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각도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어, 오.
어때요?
힘을 주셨어요?
네.
근데 운동할 때 아까도 소리를 그렇게 내시던데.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 근데 소리, 소리까지는 그럴 수 있는데 귀가 이상한 거야.
어쩔 수 없이.
맛있다 라는 게 들렸는 거.
아니, 근육 먹는 거 맛있지 않나요?
어떤 맛이에요?
되게 뭐랄까 어, 자극이 이제 느껴지잖아요.
어, 잘 운동.
그 자극을 이제 맛있다고 표현을 하는 거죠.
바프도 찍으셨어요?
작년 십이월에 한번 찍어봤는데
어, 일단은
헉, 본인이에요?
네.
오.
이거 진짜 에이아이 같아.
근데 물론 부, 보정도 들어갔습니다. 아, 예, 이거 말하면 안 되나?
보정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맞아요.
오. 아니 이거 진짜 이 악 물고 진짜 빡세게 하셨겠네.
아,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딱 보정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배경이 휘니까 그 흰 배경에서 하는 거예요?
보통 그렇죠. <laughs>
야, 우와!
오, 아 이건 엘베인데, 엘베. 아니 어디 엘리베이터 가면 어딘데 여기 엘리베이터가?
우와, 진짜로?
오.
아, 부끄러워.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오, 와, 이런 산타거리.
어, 와우,
야, 컨셉이,
진짜로?
와우.
야. 제가 또 이거는 전문 헬스인으로서 물어보겠습니다. 내추럴입니까?
내추럴이라는 게 무슨 말이죠?
뭐 여러 가지 뜻이 될 수 있겠죠? 헬스 하니까 좀 뭐 약물, 약물도 될 수도가 있고.
네, 그 헬스 용어예요? 어, 어. 헬스 용어가 있어.
어.
내추럴입니까?
네. 내추럴입니다.
어, 진짜 내추럴. 오, 훌륭하시군요.
아, 나, 나 이거 못 듣겠다. 아, 민망하네.
왜 괜찮은데.
아, 미치겠네.
그래서 보니까 영상들이 다 몸매가 좋아야만 입을 수 있는 레깅스만 입고 하시더라고요.
아,
노리신 겁니까? 아니면 나는 그게 정말 편해서.
이게 편하기도 하고 이제 사진 올려야 되잖아요.
응. 아, 사진 올려야 돼서?
그치, 좀, 좀 예쁘게 해야 되니까.
<laughs> 맞아요. 그래가지고 딱 입고 찍죠.
어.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 남자 입장에서는 못 쳐다보겠어.
응.
아, 민망해서?
만약에 뭐 스트레칭을 하는데 바로 옆에 계셔. 그럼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뭐 이렇게 뭐 볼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왜냐면 너무 보는 게 이제 좀 티가 날까 봐.
음.
티가 날까 봐 보다 조금 무서운 것도 있어.
뭐가 무서워?
아.
이상하게 볼까 봐 나를. 이상한 새끼로 볼까 봐.
아.
아니면 그거지, 운동 다 하고 이제 물 마시러 갈 때. 아. 아, 그럼 닮은 연예인이나 뭐 약간 그런 분이 있어요?
음.
들어본.
닮은 프로미스나인의 나경님?
어. 또, 또, 또.
또 약간 난 있어. 이나영님.
아, 근데 한 번 몇 번 검색은 해봤던 것 같은 게, 그러니까 들어,
아, 나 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계속 이제 댓글이 달리니까
아, 아, 보통 댓글은 뭐라 그래, 그러면?
어.
이게 진짜 과반, 거의 과반수가 이제 헬스계 카리나.
야, 근데 이게 사실 굉장히 이런 프로가 좀 위험할 수 있는 게, 이게 그것만
아, 그니까요. 어떡해.
실물이 딱, 어, 이제 영상이 나오니까.
보시다가 요거 이제 보면 이제 어? 다르네? 내지? 어? 똑같네?
아, 그니까요.
어, 뭐 감독님 어때요? 똑같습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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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떻게 하셨어? 아!
아, 어떡해.
보니까 여기도 철저히 왼쪽을 고수를 하고 계시네.
아, 왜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정면도 보여주고 우측도 보여주고, 근데 사실 이게 진짜 모습이란 걸 보여줘야 돼요.
응. 아니, 근데 이 사진도 너무 예쁘거든요?
어. 응.
근데 실물도 예뻐요.
맞아, 예뻐.
근데 두 개가 다르긴 해요. <laughs> 실물도 되게 예쁘시거든요? 저는 지금 모습이 훨씬 예쁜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지금 근데 실례지만 뭐 어떤 일?
회사 다니고 있는데
어.
어.
금융업계에서.
같은 데네.
여의도 쪽이시죠?
아니, 우린 강남.
어, 나도, 저도요.
어, 강남이세요?
어, 강남?
어, 지나가다가 뵌 것 같기도 하고.
아, 저희는 사무실 밖에 잘 안 나와가지고. 뵐 일이 없, 없을 텐데.
아,
사실 저희는 계속 사무실을 이전해야 돼서
네. <laughs> 계속 옮겨 다니거든요, 강남에서.
아, 아, 진짜.
네.
공실 많은 데 쪽 가면은 저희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어울리신다.
그래서 지금 금융업계에서 이제 어플이랑 모바일 웹이랑 인터넷 뱅킹 이제 화면 기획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와우.
어.
그럼 좀 잘 됐어. 좀 일이 좀 들어오네.
아,
그러면 그거는 과감히
회사분들 <laughs> 나가세요.
어, 어디?
어딜 나가? <laughs> 아니, 아, 회사를 망하게 할 작정이에요, 지금?
아, 회사분들 어디? 어디? 안녕하세요. <laughs> 과장님.
혹시 나가면 빈자리 있으면 저 열심히 잘할 수 있거든요.
여기, 여기 계시나요?
어. 아, 약간 생각이 있으시네. 근데 아직 긴가민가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맞아요.
근데 되게 얼굴이 이쁘시잖아.
음.
뷰티 쪽도 되게 잘 어울...
그러니까, 아, 난 그쪽 모델이신 줄 알았어.
음.
어, 뭐 집에서 연습해봤을 거 아니에요.
해볼까요?
<laughs> 어.
맛있죠?
<laughs> 야씨, 너 이거 하려고. 야, 야, 너무 뜬금없잖아.
아니야. 아니 그냥 한 거야. 나 그냥 속에서 나온 거야 말이.
야, 너무 뜬금없이 이거 하나 하려고. 야, 니주가 너무 고급스러운데?
아, 뭔가 한 방이 딱 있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자, 일단 뭐 다롱님의 평가는 요 정도 끝내는 걸로 하는데, 본인이 지금 이 영상이 나갔을 때 조회수가 한 어느 정도로 예상하십니까?
그래도 백만 뷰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
어.
이게 백만이 나오면 아, 너무 맛있죠 하지만 이게 쉽, 쉽지가 않아요.
아, 이게 현실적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은 아, 이 꿈을 깨지 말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들으세요.
어, 전혀요.
네. 이십칠만.
<laughs>
너무했다 진짜.
아, 진짜 현실적으로.
그래도 오랜만이고 이제 좀 반응 올 건데.
와, 반응 오는데
하, 그럼 저 이십팔만.
만약에 백만을 찍는다. 뭐 공약.
원하시는 분 한 열 분 뽑아서 같이 운동을
오.
<laughs> 아니, 많을 텐데? 원하시는 분들이? 일단 나.
이제 <laughs>
뭐 여러 명 있을 거야.
네, 선발을 해제.
어, 그러면은 백만 돌파해가지고 열 번 뽑을 때 일단 너는 포함인 거고.
<laughs>
그러면은 어찌 보면은 다롱님과 규진의 이제 같이 하는 운동인 거네?
아니, 우리 둘이 커플 헬스를 할 건데 그거를 아홉 분이 촬영을 해주시는 거죠.
아, 진짜 뭐래?
한 분은 조명, 한 분은 카메라 들어주시고, 어, 그런 거지.
아, 진짜? 아, 그래. 너도 같이 그럼 하는 거야?
알아서 할게.
<laughs> 하긴 알아서 잘하더라. 그 민지 씨처럼. 민지 씨처럼 알아서 잘하더라고요. 여러분 걱정 마세요.
마지막 끝으로 여기 나오신 소감 하나 듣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음.
너무 재밌게 잘 촬영해서 맘 놓고 이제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롱님의 백만을 기원하며
음. 네, 저도 진짜 간절히 기원하고 있겠습니다.
그 아시죠? 모두 전 국민이 아는 이 저점민 이거 아시죠? <laughs> 김예원 저점 매수!
신규진의 저점 매수! 네. 저희 뭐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희가 긴급히 또 드릴 말씀이 있어서.
안 좋은 얘기는 아니고요. 사실 저희가 좀 어떻게 보면 잘 됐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게 저희가 다른 채널로 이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우! 아니, 저점 매수를 사랑해주시는 이제 여러분의 힘 입어서, 여러분의 사랑에 힘입어 이사를 하게 됐어요.
음. 예. 예.
그치만 이사한 곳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셔야 저희가 좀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으니까 많이들 도와주시고요.
음. 맞습니다. 재밌는 컨텐츠 많이 있으니까 계속 응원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유튜브에 다른 채널이라고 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요거 다음 회차부터는 그 다른 채널에서 업로드가 되니까 아마 여기 뭐 나오고 있을 겁니다. 예, 요거 보시고 이게 타고 옛날 그 일촌 파도 타기처럼 이렇게 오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어려운 게 없습니다.
네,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주에 새로운 채널에서 만나요. 김예원.
신규진의 저점 매수!
저점 매수!
야말 빨리 하는 아줌마 모임으로 오해를 받는다. 이걸 줄여서 야빨아.
근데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언니를 봐온 결과 제가 언니한테 많이 배웠거든요.
어어.
뭘? 야, 뭘? 내가 뭘 너를 가르쳤니?
언니는 본투비예요.
어머, 어머, 어머. 얘기해? 오늘 어떻게?
아, 아 죄송합니다.
오늘 어떻게 다 얘기해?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진짜 무릎 꿇었어. 김예원! 어? 진짜 무릎 꿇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뭐야?
하나만 얘기해주면 안 돼? 하나만. 진짜 제발! 딱 하나만!
야!
딱 하나만!
내가 대한민국 그냥 들썩들썩하게 해줘!
진짜! 야, 이거 약속해야 돼. 이거 약속해야 돼.
잠깐만, 아니 뭘.
오케이!